도구 위에서 첫 번째로 우리 계속 해왔던 앞발을 올리고 고개를 들어서 뒷다리에 힘을 갈 수 있게 하는 운동을 할 겁니다. 역시 이 운동은 <clears throat> 고개를 숙이게 되면 우리가 앞다리에 집중이 될 테고, 고개를 들어주신다면 우리 수지가 몸통과 뒷다리에 근력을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무조건 고개를 든다 해서 몸이 뒤로 빠지고 고개만 이렇게 드는 이상한 동작을 하시면 안 되고, 최대한 어느 정도 가까이 오셔서 수지야 내려. 우리 수지는 너무 잘하기 때문에 그리고 앞발을 올리면 저절로 뛰어 올라야 된다는 게 기본적으로 세팅이 돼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올라오는데, 이렇게 올려놓고 애기가 보통의 아이들은 되게 멀찌감치 서갖고 앞발만 올려놓고 간식을 어떻게든 빨리 먹고 도망가려는 생각을 하고 있을 건 하려고 생각을 하는데, 그 상태에서 너무 뒷다리가 빠져있고 이런 상태는 자세가 잘못되면은 오히려 뒷다리에 또 힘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바짝 붙어서 뒷다리로 충분히 힘이 들어가는 걸 느낄 수 있게, 그래서 가능하시면 여기다가 매트 같은 거를 밑에다 깔아놓고 하시는 게 조-, 도움이 되시는 게, 우리 요가 매트나 이런 거는 깔아놓으시면은 친구가 다리에 힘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매트의 눌림을 보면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됩니다. 항상 이 동작은 여러 번 반복보다는 충분히 시간을 갖고 유지하면서 지속적인 힘이 들어가서 균형 감각이랑 힘, 근력이 같이 생길 수 있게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한번 하실 때 삼십 초 정도는 유지를 하신 다음에, 너무 또 오래 계속 서 있다면 과하게 힘이 들어가서 무리가 될 수 있어서 삼십 초 정도 하고 친구가 쉴 수 있게 간식을 좀 먹고 싶어 해도 좀 기다리게 해주시고 충분히 휴식을 가해주시고 다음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힘들어.